반갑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광야의 여행이 시작이 됩니다. 그러나 그 전에 유월절, 무교절, 초태생에 대한 말씀을 합니다. 광야 생활에 앞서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억하고 잊지 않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큰일, 구원 사건, 유월절 사건입니다. 그래서 어제 본문에서는 이방인의 여러 경우들을 가지고 유월절의 참여 여부를 말씀했습니다. 이제 유월절 사건을 통해서 초태생의 죽음을 피하게 되었으니 사람이나 가축이나 처음 태어난 것은 하나님께 구별하여 바쳐라고 말씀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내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유월절을 기념하여 누룩이 들어간 빵은 못 먹게 하십니다. 왜냐하면 종살이 하던 땅 애굽에서 출애굽한 날을 기념하기 위해서입니다. 여호와께서 큰 능력으로 인도해 내시고 구원해 내시고 구출해 내신 날이기 때문입니다. 가나안 땅, 약속의 땅, 기름지고 비옥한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잊어버릴 수 있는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유월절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에 살았던 것이 아니라 원래는 노예였고 원래는 애굽에서 살았는데 하나님께서 족장들에게 약속하신 그 말씀대로 성실과 인애로 그 언약을 이루셔서 오늘 내가 존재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생각하는 것이죠. 내 출발과 내 존재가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유월절을 확대하여 일주일 동안 무교절로 지키게 합니다. 유월절 하루만 아니라 일주일 동안 누룩을 넣지 않은 무교병을 먹는 무교절로 지키도록 한 것이죠. 매년 유월절 무교절을 지내면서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큰일 행하심, 구원하심, 출애굽을 자녀들에게 가르치는 기회로 삼는 것이죠. 자녀들에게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 때문이라고 이 절기를 지키는 이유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큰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인도해 내신 것을 기억하고 또 전하고 가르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출애굽은 중요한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여 유월절을 항상 기억하고 여호와의 말씀을 명심하게 될 것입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초태생을 하나님께 바치도록 하는 것을 또한 말씀합니다. 사람이나 짐승의 초태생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바쳐야 합니다. 처음 난 것은 모두 여호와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장남은 몸값을 하나님께 지불하고 다시 사야 합니다. 자녀들이 묻겠죠. 왜 그렇게 해야 합니까? 내 아들이면 내 것이지. 내가 낳은 내 아들을 왜 내가 돈 내고 또 사야 합니까? 출애굽하려 하는데 바로가 완강하게 거절하며 우리를 보내주지 않았어. 그러자 여호와께서 사람이나 짐승이나 막론하고 이집트의 초태생을 모조리 죽이셨어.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방법대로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집은 살게 되었지. 안 그랬으면 나도 너도 지금 이렇게 살 수 없었을 거야. 그래서 우리가 처음 난 짐승의 수컷은 모두 여호와께 바치고 우리 장남에 대해서는 다 몸값을 치르고 있단다. 이렇게 해서 큰 능력으로 우리를 이집트에서 인도해 내신 그 날을 항상 기억하고 기념하게 됩니다. 유월절과 무교절을 일주일 이상 지키며 기념하며 초태생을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는 목적은 한 가지입니다. 출애굽, 하나님의 큰 일 행하심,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기억하는 것이죠. 출애굽하여 약속의 땅으로 가는 지름길이 있었습니다. 블레셋 땅을 거쳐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면 블레셋과 전쟁을 할 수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전쟁을 하지 않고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할 것이 분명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내 백성, 내 군대라고 하시지만 정작 이스라엘 백성들은 힘든 일을 피하고 싶어 합니다. 그게 인간의 본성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홍해의 광야길로 인도하십니다. 출애굽할 때에 모세의 손에는 권능의 지팡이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요셉의 유고를 가지고 나옵니다. 요셉은 애굽의 총리로서 애굽과 동족과 세계를 구한 위인이었지만 그는 약속의 땅을 소망하고 있었습니다. 창세기를 보면 요셉이 유언을 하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또한 전합니다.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그때에 내 회고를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그렇게 맹세를 하도록 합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을 보면 세겜에 요셉의 유고를 장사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는 믿음의 사람들이 소개되죠. 그 소개 중에는 요셉의 이야기도 등장합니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할 때에 요셉도 등장하는데요. 요셉은 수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다른 이야기는 없고 히브리서 기자는 창세기에서 요셉이 유언할 때에 했던 그 요셉의 유언을 믿음으로 요셉은 이라고 표현합니다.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요셉이 당시 세상에서 최고로 출세하고 잘나가고 나라와 민족을 구한 위인이었습니다. 하지만 히브리서 기자는 창세기에서 요셉의 유언한 내용을 언급하며 요셉의 가장 믿음의 중요한 내용으로 증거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바라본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애굽도 아니었고 총리도 아니었고 더 이상의 출세도 아니었고 숨이 멈출 때까지 그 약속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 약속을 바라보고 살고 그 약속을 바라보며 그는 죽어갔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월절과 무교절과 초태생을 바치라고 하는, 그래서 유월절을 기억하고 출애굽을 기억하도록, 여호와의 말씀을 기억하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요셉은 자기 그 임종시에 했던 맹세한 대로 출애굽하면서 요셉의 유고를 가지고 나옴으로써 요셉이 바라보았던 그 소망, 그 약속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자녀들에게 무엇을 강조하고 무엇을 기억하게 하고 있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 무엇을 강조하여 가르치며 전수하고 있는지, 무엇을 그 기억에 각인시키려고 하는지, 가장 우리가 소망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돌아보는 아침입니다.